친구가 나 힘들게 일해서 아이패드 샀어 라고 한다면?
저는 좋겠다. 고생 많이 했겠다. 아이패드 네가 원하는 물건이었냐?
로보트야? <laughs> 좋겠다.
나의 최선이야.
<laughs> 나는 얼마야?
<laughs>
이럴 것 같은데 얼마야? 100만 원이야? 이러면 야, 너 진짜 열심히 일했네. 약간 이렇게 할 것 같아.
가격에 맞는 노동의 가치를 따진다? 얘가 더 무서운 애야.
일단 너무 궁금해. <laughs> 그렇게 됐어. 사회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왜 힘들었는데 뭐 이렇게 하지. 얼만데? 약간 이럴 것 같아 지금.
왜냐면 저는 그거 만약에 진짜 텍스트로 왔다? 아이패드를 산 게 더 방점이 찍히는 건가? 힘들었다가 더 중요한 건가? 되게 고민할 것 같아요. 얘가 원하는 그 주요 포인트가 어딘가? 근데 일단 좋겠다 하고 <laughs> 힘든 것도 약간 <laughs> 나 분류가 중요하다고.
거의 문간 나누기 아니냐고.
<laughs> 아이패드를 네가 원하는 물건이었는지도 약간 궁금해요. 힘들게 일했는데 내가 고생한 게 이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잖아. 내가 더 응원해줄 수도 있는 거고.
예시를 좀 더 더해서 친구가 울면서 나 힘들게 일해서 아이패드 샀어.
감동해서 우는 거야?
그거는 모르죠. 친구가 갑자기 울면서
아니면 힘들어서 우는 건가? 나 사연을 물어볼 것 같아.
난 울어 같이. 근데 내 친구잖아. 얘가 무슨 아이패드가 문제가 아니라 뭐 일이 있나? 같이 슬퍼질 것 같아.
왜 울지? 무슨 일 때문에 울지?
F를 많이 학습한 T가 있는 거예요.
아, 너무, 너무, 너무. <laughs>
이 세월이 지나면서 약간 F를 학습하면서 공감을 해줘야 돼.
아, 봐봐, 느껴지네.
약간 노래 진짜 잘한다.
이게 그래, 좀 그래.
연습 별로 안 하던데 역시 신기한 것 같다. 라는 말을 들었어요.
저 기분 좋아요.
약간 뉘앙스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연습 별로 안 했는데에다가 강조를 하면은 기분 안 좋아. 나 그래도 내 연습 나 많이 해서 잘한 거야 라고 난 정정하고 싶어요.
저는 뭐, 잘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.
근데 일단 막 너무 극찬을 해서 나도 기분은 뭐 좋을 텐데 그래도 열심히 했어 얘기할 것 같아.
<laughs> 뭐, 저는 이럴 것 같은데? 고마워. 너도 열심히 해. 근데 비꼬더라도 좋을 것 같아, 나는.
너는 근데 진짜 연습 하나도 안 하는데 잘한다.
어? <laughs> 잠깐만. 아, 그러면은, 뭐냐, 너?
<laughs> 되게 뉘앙스가 되게 중요하다니까?
근데 뉘앙스를 제가 그렇게 얘기해도 저는 좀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내가 그 이긴 느낌 들 것 같긴 해. 내가 너보다 잘한다는 거 너도 인정한 거네?
근데 나는 일단 이런 뉘앙스로 <laughs> 얘기하면은 너무 너무 짜증날 것 같아.
아, 그래? 거기서 대도 또 연습했다고 얘기해?
아, 얘기도 안 해. 그냥 되게 짜증나, 그냥. 근데 만약에 지금 아까 처음 이렇게 뭐, 아, 뭐 너 연습도 안 했는데 너 잘한다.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좋게 받아들이는데 좀 과정을 나는 또 칭찬받고 싶어 하는 사람이야.
아,
결과에 딱 집중되어 있는 스타일이고 나는 이제 과정도 중요한 사람이라서 난 연습했다니까?
아,
이렇게 내가 메시지를 전달한 게 중요해.
어. 아, 끝이야, 그러면?
여행이란 시간 단위로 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왜 그러죠? 왜 그래?
즉흥이죠. 여행은 약간 즉흥의 묘미가 있는 것.
아니, 어차피 맘대로 안 될 건데 왜 그걸 스트레스 받고 있냐고. 안 그래요?
왜냐면은 여행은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.
2박 3일을 세면서 일본 여행에 대해서 스케줄 다 먼저 짜왔어. 우리 여행 잘 해보자.
어떤 기분? 덥지, 스케줄을 이렇게. <laughs> 덥지.
나는 여행을 짜준 건 고마운데 그거를 나한테 강요하면은 말할 것 같아.
<laughs>
이거를 다 해? 이거를 지금 다 할 거야? 여기서 이거 이거 빼자.
아, 일단 덜어?
나는 어느 정도는 너무 빡빡하면, 왜냐면 진짜 심한 J들은 거의 분 단위로 짠단 말이야.
덜어?
그래서 나는 그거는 진짜 안 되고 그냥 좀 크게 크게 나눠져 있으면 웬만해선 다 따라다니는데 그걸 강요하면 싫을 것 같아.
그럼 같이 못 가죠, 이제.
그치. 그게 안 맞으면 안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 막 제 친구가 여기 막 계획 짰으면은 그러면 이튿날에는 좀 우리 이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좀 자유시간처럼 편하게 하면 안 돼? 약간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.
그래서 너무 빡빡하지만 않으면 그래도 같이 간다.
맞아요.
휴지는 짹짹, 남자는 야옹, 신혼재미가 외로움 쓸 때.
그게 무슨 말이야? 그걸 생각할 것 같아. 왜 휴지가 짹짹거리고 감자가 야옹해?
일단 근데 이거 10분 뒤에 시험 본다는데? 그럼 어떡해?
의구심으로 한 8분을 소비할 것 같아.
그럼 2분은 이제 <laughs> 외우든지 말든지?
<laughs> 근데 그러다 보면 외워지지 않을까? 그러니까 역사 같은 거나 이런 것도 할 때, 그러니까 나도 애매하게 공부한 스타일이다 보니까, 그러니까 왜가 나왔을 때 쉽게 안 풀리는 게 많은 거야.
그치, 그치, 많겠지, 그러면은.
그러다 보면 막 지문 놓쳐. 문제 뒤에 못 풀지. 근데 그 생각하는 거야. 이거를 막, 왜 그런 거지?
지금 시험 봐야 되는데 그 출제자와 나와 다 밀당하는 거야?
왜 휴지가 짹짹? 어디서 짹짹이지? 아, 휴지가 약간 새 이름인가? 약간 뭐 이렇게 찾다가 감자는 고양이 이름인가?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찾다가 시간을 좀 보내는 거야.
아.
아니 근데 암기 과목은 나는 그래도 이렇게 외우는 거야.
못 풀고.
그냥 뭐 연상으로 좀 잘 외우고 이제 뭐 시간이 부족하다거나 뭐 이런 건 좀 많았고.
전 일단 외웁니다. 일단 시험 맞는 게 중요하니까. 전 암기 잘하는데 무식하게 외워요. 연상 아예 하질 않아. 그냥 뭐 만약에 뭐 이거 외운다 그러면은 스토리를 만드는 사람 있잖아. 뭐 이가 이래가지고 뭐 이래가지고 뭐 이랬다.
음, 음,
난 그게 안 들어와. 그냥 내 방식대로 그냥 무식하게 외우는 게 차라리 나아. 말이 안 돼도 돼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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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외울 때만큼은. 단순 암기. 왜 필요하냐고.
어.
차라리 어원어 외우면 깔끔하거든. 그걸 다 외우는 게 낫다 차라리.
근데 나는 대본 같은 거 외울 때는 연상을 해서 외워야 나는 잘 외워져가지고.
그 씬 자체를 이렇게
씬을 그려야 약간 되는 거라서 조금 이제 아무래도 상황을 따라서 그 내 대사가 나오니까 약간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
이게 더 힘든 것 같아. 상황 자체를 다 이렇게 보면서 대사를 외운다는 게. 나는 이것만 보는 거거든. 이게 없으니까.
상상을 자주 하는 편이신지.
상상 그 잡채. 나란 인간 상상 그 잡채. 근데 이게 어릴 때 훨씬 심했고 지금은 이제 결혼해서 좀 현실적이 돼서 상상하는 시간이 많이 줄기는 했어요. 근데 그전에는 진짜 상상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눈앞에 놓인 것부터 해결을 해야 뭐 일상이 사라지니까 어릴 때는 많이 했어요. 진짜.
요즘에 상상을 안 하세요?
요새는 이제 자기 전에 정도? 아, 근데 요새도 이제 일이 막 있으니까, 아, 편집을 저렇게 내일 뭐, 그러니까 앞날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하긴 해요. 근데 그전에는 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? 비행기가 우리 집으로 떨어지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우리가 막 이러고 있는데 지진이 나면 어떡하지? 막 그런 식의 막 거의 혼자 영화를 찍어요, 그냥 나는.
머리가 엄청 바쁘네?
머리 엄청 바빠, 나.
그지? 쓸데없이 바쁜 거 아니야?
아니야. 다 쓸 때가 있어.
아니야? 어디에?
언젠가 내가 어쨌든 이제 예체능 인간이기 때문에 창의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뭔가 무모한 창의력이 필요하다고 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더 생각을 하려고 그래. 오히려 난 되게 없는 편이에요. 상상을 덜 하는 편이에요. 이쪽에서 편이야.
놀랍다.
그럼 평상시 상상 안 하시면 어떤 생각을 하세요?
그냥 저 눈에 보이는 게 더 중요해요. 그래서 내가 사물을 인지하는 게 더 중요하지.
음.
귀신 막 이런 거 상상하면 더 무서워지잖아, 오히려. 그러니까 애초에 생각 자체 안 해버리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나한테 뭔가 해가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거는 거의 생각 자체를 안 해버려요, 아예. 그게 내가 더 편하니까.
음.
그냥 단순해요. 제 생각의 알고리즘은 해가 되냐 안 되냐. 그러니까 yes or no가 되게 명확하게 구분돼서 답이 나온다. 그럼 저는 그냥 이걸로 가는 거죠. 상상을 이제 펼치면은 끝이 없잖아.
나는 그래서 그 콩크리아 유토피아, 그거 박서준 나온 영화. 그러니까 그거 나왔을 때 너무 신기했던 게 내가 상상을 해봤던 게 영어로 나온 거야.
이병헌 나올 때. 이런 사람들도 있어.
만들어지지.
나 콘크리트 깔리면 어떻게 하나, 아파트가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그려봤거든.
뭐 어떻게 죽을까?
그래서 뭐 약간 막 어떻게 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여기서 내가 나는 그거 보고 그래서 삼풍백화점 붕괴 막 사건 있잖아.
아,
막 그런 거 다 찾아봤어. 이 영화와 실제는 어느 정도의 싱크로율일까? 터널이란 영화도 있었잖아.
하정우 나온 거.
그거와 진짜의 터널의 그 붕괴에는 어떠한 정도의 괴리가 있을까? 막 그런 거 찾아보고. 재밌어요, 난 그런 게.
전 영화도 약간 실화에 기반한 거 좋아해요.
근데 이런 거 다들 안 해봤어요? 어렸을 때 내가 만약에 연예인이 된 거야. 셀프 카메라 같은 거 이제 찍어보는 그런 상상 안 해봤어요? 막 리얼 카메라 그런 거 안 해봤어?
아,
아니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일단 이어폰 꽂고 그 이제 이 이어폰이 나의 BGM인 거야. 그래서 이제 버스 타고 가다가 아 뭐 오늘은 학원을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. <laughs> 막 이러면서 <laughs> 아니 그러면서 막 이렇게 카메라를 막 찍어봐.
세상이 되게 예중심이다. 그렇지 않아?
내가 찍어보고 약간 그런 거 안 해봤나?
어마어마한 관종이라는 거야.
<laughs> 그리고 거울 앞에서 춤 다 춰봤죠?
진짜. 춤은 춰봤다.
춤을 춰봤지. 그러니까 춤을 추면서 막 오늘 나의 하루를 이제 셀프 카메라로 누가 나를 찍는다고 생각하는 거야.
기획, 연출, 감독 다 나가?
나야, 나.
아.
여기서 상상이 퍼져나가는 거지. 내가 만약에 분장실에서 누굴 만난다면 어떻게 하지?
아니, 현실에 난 어디 있는 거야?
그러니까 나 어릴 때 얼마나 그랬겠어요, 내가. 근데 진짜 나이 들어서 좀 많이 바뀐 거지.
네, 나이 들어가지고 얼마냐 이러고 있잖아.
상상하시는 이유가 즐거워서.
즐겁고 그렇게 생겼어요, 내 뇌가.
안 하시는 이유가 그건 에너지 낭비다.
도움이 안 돼.
사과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?
좀 맛있겠다.
백설공주. 백설공주가 독사과를 먹었잖아요. 빨간색 이미지. 근데 그 예쁜 백설공주가 그걸 먹고 이제 딱 이게 쓰러지는 장면까지.
꼭 백설공주가 생각나야 돼? 활 쏘는 그런 것도 있잖아.
로비님,
아, 그거. 그런 거 생각날 수도 있네? 그럼 and는?
그치.
임팩트에 따라 다른 건가, 그거는?
내가 어떤 이미지를 인식했느냐.
경험에 기반한 인식과 상상 아닌가?
내가 어쨌든 그걸 이미지를 봤으니까.
아, 어,
근데 여기서 그 이미지에서 좀 더 나아간 액션이 생각이 나는 거야.
어.
얘가 이제 사과를 먹는 것까지.
보통 단어를 상상하면 다 그런 식으로 액션 약간 짤같이 이렇게 와요?
저는 보통 그러는 것 같아요. 만만하면.
뭐 조명 이렇게 해도 막 조명이 나한테 쏘는 막 그 1, 2초 짤 막 이렇게 와?
그 무대 안에서 막 춤추고 있는 나. 배, 막 배다. 그럼 타는 배. 타이타닉.
선박, 배. 되게 피곤하겠다, 그지?
타이타닉. <laughs>
맨날 맨날 뭐 해야 되잖아, 머릿속에서.
이게 익숙해요, 나는. 생각이 나는 거야, 나는.
연기에서 더 그런가요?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.
그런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를 많이 보고 우리는 그런 걸 얘기를 많이 하거든. 그 마인드맵도 맨날 하고 연상해야 되고 상상해야 되고 우리는 막 동물 흉내 내는 수업도 해요.
아. 연기하는 사람들은 T면 되게 힘들 것 같아. 나 같은 ST면은. 거의 연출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.
그러니까 초반에는 힘들 수 있어요. 그런 표현, 그러니까 나를 깨는 작업을 많이 하지. 근데 NF들이 확실히 연기하는 애들 중에 많아.
갑자기 연락 오고 금방만?
갑자기 연락 온 급만남. 난 좋아.
너무 좋지. 우리가 대체적으로 다른데 이거 두 개 <laughs> 제일 시너지 맞는 게 놀 때.
E와 P.
놀 때 뒤, 내일 없어. 뒤도 없어. 아, 또 I라 가지고. 좀 힘든가?
I지?
상황 상황 모든 게 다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두 명이 그냥 즐거우세요.
네.
갑자기 연락.
그래?
어.
<laughs> 이럴 때 통했다.
<laughs> 우리 거의 처음 한 것 같은데?
왜 신나요?
찾아줬잖아.
일단 만나자라고 이제 얘기해줘서 그 자체도 반갑고, 놀 생각하니까 이제 뭐 하고 놀지?
어. 어. 어.
갑자기 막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야. 이해하려고 하지 마요.
사람 만나면 기분 좋으니까.
아, 오히려 사람 만나면서 에너지를 받아요.
너무 좋아요.